작년에 퇴직한 제 친구가 얼마 전에 직장 후배의 부친상에 갔다 왔다고 하는데요. 다시는 직장 동료의 경조사에 가면 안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날 좀 일이 좀 늦어서 늦게 갔는데 혼자 앉아 있다가 혼자 왔다는 거예요. 갔다 왔는데도 뭐 이렇다 저렇다 뭐 감사하다, 본인은 예의를 갖춰서 이렇게 눈상을 하고 왔는데 뭐 고맙다는 얘기도 없고 아무 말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는 직장 동료의 경조사를 가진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다. 왜냐하면 이 경조사라는 게 사실 우리 지금 자리잡자 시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이렇게 겪는 일일 것 같아요. 근데 퇴직 전과 퇴직 후의 차이가 좀 이렇게 사람마다 물론 차이가 있겠지만은 그래도 대부분 다가 퇴직 전에는 같이 이렇게 많이 울리고 부친상이나 경조사를 가도 같이 이렇게 무리지어서 즐겁게 보내고 오는 경우가 많은데 퇴직하고 나서 혼자 이렇게 가다 보니까 혼자 있다 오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 신문사의 서베이에 의하면은 50대, 60대 중장년층이 가장 부담되는 비용이 경조사비 지출이라고 합니다. 많게는 월 100만원에서 적게는 10만원, 어쨌든 평균 한 30에서 한 50만원 정도가 경조사비로 나가는데요. 사실 이때가 퇴직한 사람들이 가장 많은 시기이기도 하고 이때가 또 가장 경조사비가 많이 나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 포인트가 뭐냐면 퇴직이 가장 많은 시기에 경조사비가 가장 많다는 거예요. 퇴직하지 않은 사람들은 조금 이제 덜 부담을 느끼겠지만 퇴직한 사람들이 많은 이 나이대에 대부분이 경조사비 지출로 아내와 싸움이 많다고 해요. 회사를 다닐 경우에는 자기가 일정 정도의 뭐 경조사비 지출을 해도 문제가 없는데 퇴직하고 나서는 이제 일정 정도의 용돈을 받고 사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이렇게 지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내는 이렇게 쉬는 주제에 무슨 10만원씩 내냐, 5만원만 줘라. 아들 결혼할 때 10만원을 받는데 어떻게 5만원을 내냐, 그렇게 막 싸운다는 거예요. 공감 가시죠? 결국은 5만원만 받아서 갔는데 나중에 그 5만원을 내고 그 친구 얼굴을 볼 수가 없더라고요. 공감 가시죠? 우리 사회에서 이 경조사비 정말 고민하지 않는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얼마를 해야 되는 게 옳은 것인지. 그냥 요즘은요, 웬만하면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특히 결혼식 때 초대해서 가잖아요. 그러면 거의 음식값이 한 5만 원씩 되니까 5만 원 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10만 원이나 여러 명이 가면은 20만 원씩 줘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다 요즘은 평균적으로 10만 원 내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회는 결혼식이나 상가집에 이 부조를 하는 이 문화가 결국은 스트레스로 오는데, 퇴직 전에는 문제가 없다가 퇴직하고 나서는 엄청난 스트레스라는 겁니다. 퇴직하고 나서는 정말 이 돈에 대해서 자유롭지가 못하거든요. 그래서 아내의 잔소리에도 불구하고 그 돈을 내야 되는데 정해진 용돈으로 원래대로 낼 수 있을 만큼 낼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거든요. 대부분은 그렇습니다. 50대, 60대가 새로운 모임을 피하는 경우가 많아요. 퇴직한 분들 같아요.
왜냐면 이게 뻑하면 이 경조사에 걸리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새로운 모임 이런 것들을 이제 회피하는 거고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내가 이만큼 내면 이만큼 돌아오겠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뿌린대로 거둔다는 말을 하기 때문에 과거에 받은 만큼 돌려주지 않으면은 욕먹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냈으면 이만큼 받아야 되는데 이런 사람들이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다 리스트를 해서 다 확인을 한다 이 말입니다. 이 때문에 내가 받은 만큼 안 내면은 굉장히 그 얼굴을 쳐다보기가 힘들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부고장을 받으면은 결국은 다 이렇게 장례식장에 참석을 많이 하죠. 하는데 결혼식은 이게 요즘에 큰 문제입니다. 사실 자녀가 있어도 언제 결혼할지 모르는 이게 <laughs> 상당히 리스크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당한 리스크를 감안해서 아, 이놈이 결혼할지 안 할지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무리 쳐다봐도 이 결혼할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 계속 결혼을 하는 거예요. 그럼 결혼식에 축의금들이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는 이 수입도 없는데 이렇게 계속해서 축의금을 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를 지금 시대에는 우리가 일정 정도는 끊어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경조사비를 내가 내더라도 내가 내 능력의 범위 내에서 즐거운 마음으로 내는 것이지, 이거를 내가 언제 내가 이만큼 받을 것이다, 저만큼 받을 것이다 생각해서 내는 거. 물론 또 받은 만큼 내지 못하면 부끄럽죠. 근데 그것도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를 하고, 아, 형편이 어려우니까 이것도 힘들겠구나, 이래 생각하고 내가 더 낼 수 있으면 더 주면 더 좋죠. 근데 이걸 교환행위로 생각하다 보니까 마음이 다 이렇게 불편한 건데, 이런 생각을 버리고 내가 마음이 불편하면 그만 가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가지 말든지 하지 말든지 이래야지. 결국은 내가 이 교환행위고 내가 이만큼 내면 이만큼 받아야 돼 이런 생각을 하니까 계속해서 이 불편한 마음. 그러니까 즐겁게 축하해주는 자리에 가서 돈 생각하니까 머리 아프고, 정말 이게 슬픈 그 자리에 가서도 위로해줘야 되는데 돈 때문에 머리 아프고, 이런 끊임없는 반복적인 것들을 끊어내야 돼요. 끊어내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의 기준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퇴직하지 않고 지금도 사회생활을 왕성하게 하시고 수입이 있으시다면 얼마든지 이렇게 많이 하셔도 되죠. 근데 그 많이 하실 때 그 마음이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이만큼 내 자식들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 하시지 마시고 내가 형편껏 내 범위 내에서 하시면은 즐겁게 또 축하해주면은 그 마음이 전달되는 것이고, 또 내가 못 받더라도, 아, 이게 설사 못 받더라도 내가 내 범위 내에서 내가 퇴직했는데 뭐 그만큼 내는 거 부담되잖아요. 그러면 못 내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10만 원을 받아도 5만 원을 내고 막 위로해 줄 수 있다면 또 그걸 또 막 너 왜 5만 원 냈냐 이렇게 따지는 사람한테는 끊어버려요. 끊어주는 거예요. 만나지도 말고 그냥 형편껏 하는 걸로 가야지. 우리 586은 이 유교, 그죠? 이 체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체면치레 때문에 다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경사에 가서 축하해줘야 되는데 머리 아프고, 또 뭐 조사에 가서 위로해줘야 되는데 머리 아프고, 결국 이 모든 게 다 끝에는 돈이 있는 것인데, 경조사비에 대한 우리들의 마인드, 이거를 다시 재정립하지 않으면요 계속 반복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저희 자리잡자에서 한번 캠페인으로 한번 제안 드리고 싶은데요. 경조사비 지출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을 느끼는데 그 부담을 혼자서만 꿍꿍 앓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현실적인 인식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형편에 맞는 것만큼 금액을 지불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이왕이면 제 아는 분은 결혼식을 했는데 가족들 한 20명 정도만 초대해서 이렇게 했다고 해요. 작은 결혼식 있잖아요. 작은 결혼식이 요즘은 이 부모의 허례의식, 또 이렇게 남들한테 이 결혼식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 그죠? 얼마나 뭐 화환이 많지, 또 얼마나 많은 경조사비가 들어왔는지, 이거를 꼭 자기의 어떤 그 우월감으로 나타내려고 하는 그 마음들이 있거든요. 그 마음을 없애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인식, 내가 아예 그냥 작은 결혼식, 작은 장례식, 몇몇 분들만 초대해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 지금 50, 60대가 1,500만 명이죠. 1,500만 명이 경조사비를 생각해 보세요. 계속해서 부담이 나는 것이죠. 이게 때문에 우리 선에서 딱 끊는 적용. 경조사비는 현실적인 인식에서 지불하는 걸로 한번 해보면 어떠실까요?